자, 오늘 본문 세 번째 내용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무사라는 이름을 가진 아, 이 친구의 이야기의 글입니다. 자, Hi, I am 무사. 안녕, 나는 무사야. 그리고 나는 자, I가 주어고 자, live in이 문장의 동사인데 자, 중요한 거는 어디 어디에 살고 있어 하는 이 전치사를 잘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케냐라는 나라 그리고 나이로비는 도시의 이름이죠. 자, 나이로비에 살고 있어. 자, my favorite time of the day. 자, 문장의 주어가 이렇게 되는데 자, of가 나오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해석 관계가 성립이 되지. 자, 여기서 나오는 the day는 하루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고 자, 하루 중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자, 하고 our running practice time. 이 부분이 보어입니다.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이야. 그렇게 해석이 돼. 자, 그 다음. 자, 나의 친구 타무와 그리고 나. 자, 문장의 주어인데, 자, 잘 보면 타무라는 대상 한 명, 그리고 나, 나라고 하는 대상이 두 명 있지. 그래서 동사가 are로 쓴 겁니다. 자, 시험 문제에는 뭐가 나올 거냐면 이 자리에 am이 맞냐, are이 맞냐를 알아야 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올 거고. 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자, 바로 직전에 I가 있기 때문에 어, I 뒤에는 보통 am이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 그러나 뭐였어? 문장의 주어 덩어리가 이 전체고 대상이 두 명이기 때문에 복수입니다. 그래서 동사는 are로 꼭 기억을 해줘야겠어. 알겠지? 중요합니다. 자, 내 친구 타무와 나는 on the school's running team. 학교의 달리기 팀에 있어. 자, 여기 나오는 on도 중요한데 지금 소속을 나타내는 on인 거고 자, 우리말 어떤 느낌상 in이 맞을 것 같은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on이 더 정확하게 맞다. 알겠지? 자, 팀에 있어. 다음 문장. I am happiest. 자, 여기 est를 붙이면서 최상급의 표현이 붙었지. 그냥 행복한 게 아니라 가장 행복해 라고 해석했고 자, when 가로 열고 이 부분 닫습니다. 내가 타무와 달리기 할 때 가장 행복해. 자, 여기는 지금 달리다라는 의미로 나오기는 했는데 자, 이 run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가게나 회사를 운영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일단 뭐 우리 알, 알다시피 일 번으로 쓰이긴 했어.
자, our practice time isn't boring because we can see many animals. 자, 이 문장은 중요합니다. 자, 포인트들이 좀 다수가 있는데, 자, 일단 봐. 문장의 주어야. 동사고, 자, 일단은 보어입니다. 자, 문장의 주어가 우리의 연습 시간은 지루하지 않아. 이렇게 물어봤어. 자, 여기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여기 boring이 맞냐 혹은 bored가 맞냐를 물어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ing, 피피가 나오는 것은 우리가 감정 형용사라 그래. 감정을 표현하는 형용사인 거지. 자, 그리고 ing는 이 감정을 주는, 또 ed는 받는 네, 해석이 돼. 자, 그러면 이 둘을 고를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 자, 이 주체를 찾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문장에서는 얘가 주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주는지 받는지를 이제 결정을 하는 거야. 자, our practice time, 연습 시간이 지루하다라는 감정을 주는 건지 받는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지루함을 주는 게 맞지. 받은 사람이 아니니까 받을 수는 없고 그래서 boring이 일단 형태적으로 맞다. 다만 isn't가 있으니까 뭐 지루함을 주지 않습니다. 지루하지 않습니다까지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다음 문장 갑니다. 자, 왜 지루하지 않냐면 because 가로 열고 문장 마지막 가로 닫아봐. 자, because we can see many animals. 우리가 많은 동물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또 한 가지. 자, because랑 자, because of도 관련해서 뭔가를 물어볼 수가 있거든. 자, because는 우리가 문법적으로 접속사라고 합니다. 얘는 전치사야. 자, 이 둘이 어떻게 다르냐면 주어 동사가 뒤에 따라 나오게 돼 있고, 자, because of는 명사만 나오게 돼 있거든. 근데 지금 이 문장은 여기에 주어 동사가 따라 나오고 있지. 그래서 혹시나 이 자리에 of 쓰면 이거 틀린 거다. 알겠지? 자, 우리가 많은 동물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어. 자, 다음 문장. Many runners from Kenya. 일단 문장이 주어야. 자, 그리고 케냐에서 온 많은 달리기 선수들이 자, 우승했습니다. 자, 경주를, 육상 경기를 올림픽에서. 자, 여기도 몇 가지 이야기 할게. 자, many 뒤에는 우리가 셀 수 있는 단어.
따라 나오고, 자, much 뒤에가 셀 수 없는 단어가 나와. 자, 이 문장에는 s가 있는, 셀 수 있는 단어가 나온 거지. 그래서 many로 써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 나오는 win, won은 win의 과거지. 어, 뭐, 우승하다라는 의미로 여기서 해석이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이 race라고 하는 단어는, 자, 원래 이제 인종이라는 뜻도 있어. 흑인, 백인 이렇게 나타낼 때. 자, 그리고 경주라는 뜻도 있는 건데 여기서는 경주가 맞겠죠. 자, 또 한 가지 포인트. 자, 여기 보면 올림픽까지는 알겠는데 s가 있지. 자, 올림픽이라고 하는 대회 안에는 여러 가지 어떤 그 스포츠들이 다양하게 이제 포함이 돼 있잖아. 그래서 s가 들어간 점도 어, 단어 외울 때 기억을 해달라. 알겠죠? 다음 문장 갑니다. I am so proud of them. 자, 여기는 중요한 숙어가 나오지. 자, be proud of A라고 해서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라는 단어고, 자, 이와 연결해서 알아야 되는 건 pride라고 하는 명사가 있는데, 자, 얘가 이제 자부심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지? 일단 요거 알아야 돼. 그리고 문장에서는 이게 지금 I가 주어기 때문에 be동사는 am으로 바뀌었죠. 나는 매우 자랑스러워해 그들을. 자, 여기서 지칭하는, 가리키는 그들이 누구겠냐? 그 주자들이야. 알겠지? 자, 다음 문장. 자, both Tamu and I want to be like them. 자, 이 부분 형광펜 잡아가지고 체크해 놓고 갈게. 자, both 자, A and B. 자, 그래서 이렇게가 문장의 주어고, 자, both A and B 하면 A와 B 둘 다라는 해석이지. 그럼 해석 어떻게 돼? 타무와 나 둘 다 원해. 자, to be like them. 그들처럼 되기를 원해 라고 돼 있어. 일단 이 전체가 목적어인데, 자, 중요한 건 like라고 하는 이 표현이 두 가지의 형태, 즉 좋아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자, 동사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뭐뭐와 같은 혹은 뭐뭐처럼 의미를 가진 전치사가 있는데, 자, 여기는 뭐뭐와 같은 처럼의 의미로 쓰인 거겠지. 그들처럼 되기를 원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포인트들이 좀 다수가 있죠. 어, 좀 필기 잘 옮겨놓고 다시 읽어보시고 진행하길 바랍니다.